안녕하세요, Xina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퓨어한 메이크업을 했는데요. 베이스 일단 생략하고 파운데이션으로만 페이스 메이크업을 했어요. 원래 내 피부처럼 밀착되면서 촉촉한 생기까지, 촉촉하지만 밀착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입니다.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입니다. 제가 사용한 제품은 17호 포슬린 컬러이고요. 저는 단 한 번도 써보지 못한 제일 밝은 컬러의 톤이라서 사실 조금 걱정이 되긴 했어요. 부자연스러울까봐. 그런데 굉장히 가볍게 밀착돼서 원래 내 피부처럼 들뜨지 않는 메이크업이 완성되었는데요. 저는 이 얼굴 부분을 제외하고는 이 아래에는 메이크업을 전혀 하지 않았고요. 쉐딩 역시 전혀 넣지 않았어요. 숨쉬는 airy light formula입니다. 파데를 계속해서 발라도 답답함이 없고, 제가 여기는 두 겹 레이어링을 했고 여기는 한 겹만 발랐어요. 이렇게 초경량 레이어링으로 피부에 가볍게 밀착이 됩니다. 이 파운데이션 하나면 맑고 빛나는 피부 표현이 가능합니다. 촉촉한 데에다 뽀송하고 커버력까지 좋은 파데를 찾는다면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을 추천할게요. 너무 화사해졌어. 17호는 진짜 우리나라에서 찾기 힘든 톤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제가 21호까지는 써봤지만 17호는 진짜 처음이거든요. 대부분의 여성들이 21호를 많이 쓰실 거예요. 그런데 이 제품은 17호인데도 너무 자연스럽게 표현이 돼요. 이 밀착 파운데이션은 4가지 타입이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17호 포슬린, 21호 라이트 베이지, 22호 내추럴 베이지, 23호 미디움 베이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올리브영에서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지금까지 Xina였습니다. 안녕!
17호인데도 그냥 제 피부처럼 이게 가볍게 밀착됐어요. 원래 내 피부처럼. 굉장히 밝은 톤이거든요. 17호는? 저도 처음 써보는데 그냥 내 피부 같아. 이쪽은 레이어링을 해서 두 겹 정도 touching이 된 상태고요. 여기는 한 번만 가볍게 touching해 주었어요.